과거의 역사서에 기록된 지명은 옛 사관이 당시에 통용되던 세계관과 지명을 바탕으로 기록한 것이다. 그래서 현재의 세계관과 지명을 가지고 당시의 기록을 읽으면 반드시 오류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 우리는 통상적으로 사서에 기록된 해를 모두 바다로 해석해왔다. 그러나 원래 해는 현재처럼 바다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 해의 고대 한자를 보면 왼쪽에는 흐르는 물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머니 혹은 여성 지도자가 있다. 그래서 해는 모든 물을 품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라고 해석할 수 있다. 고대 진화인들은 육지를 네모난 것으로 여기고 해는 그 끝에 있는 것으로 생각하였다. 진화인들은 자신들이 살고 있는 영토를 해내라 하였고 그 바깥은 자신들과는 다른 이민족의 세계라고 하여 해외라고 하였다. 고대의 해는 바다란 뜻으로 사용된 것이 아니라 아주 먼 미지의 세계라는 뜻으로도 사용되었고 경계의 의미로도 쓰인 것이다. 정리하면 고대의 해는 진화인들의 세계와 다른 이민족의 세계를 구분하는 큰 호수 또는 큰 강이며 이런 모든 물이 집결하는 지역이라고 볼 수 있다. 대륙의 물길을 보면 고대에는 황하를 비롯한 모든 하천이 북동쪽의 발해만을 향하여 집결하는 모양을 보인다. 사서는 이 지역을 해라고 기록했고 이 지역은 동이족의 생활 영역이었다.
동쪽 해의 안쪽과 북쪽 해의 귀퉁이에 나라가 하나 있는데 이름을 조선 천독이라고 한다. 그 사람들은 물가에 살며 사람을 가까이하고 사랑하였다.
이 말은 조선이 바다에 있다는 말이 아니다. 해라는 지역의 동쪽 안과 북쪽에 조선이 있었다는 얘기이다. 이 해라는 지명은 삼국사 고구려 본기에도 기록되어 있다. 비류국의 군주 송양은 주몽이 졸본에 오기 전에 오랫동안 그 일대에서 지배력을 행사하였으나 주몽과의 대결에서 패배한 끝에 투항한 인물이다. 송양은 주몽에게 자신의 나라가 해의 모퉁이에 있다고 말한다.
그 나라의 왕 송양이 나와서 보고 말하기를 과인이 해의 모퉁이에 치우쳐 있어서 일찍이 군자를 보지 못하였는데 오늘 서로 만나니 이 또한 다행이 아닌가. 그러나 나는 그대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겠다 라고 하였다.
이 해의 모퉁이는 분명 바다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특정 지역을 일컫는 말이다. 여기서 해는 크게는 대륙 동부의 모든 물길이 모이는 지역을 말하는 것이고 작게는 황하나 호타하와 같은 큰 강물을 뜻하는 것이다. 사서의 기록을 살펴보면 통상적으로 강을 해로 기록한 대표적인 하천으로 황하가 있다. 그런데 우리 고대사와 관련된 또 다른 해가 사서에 기록되어 있는데 바로 호타하이다. 진화인들은 이 호타하를 해수라고 불렀고 줄여서 해라고 하였다. 고대에는 황하의 물길이 천진만으로 빠져나가는 호타하의 물길과 합류했었다. 시간이 흘러 황하의 물길이 호타하와 분리되어 각각 따로 흐르는 물길이 되었지만 고대인들은 이 호타하를 여전히 황하와 함께 해 또는 해수라고 불렀을 가능성이 있다. 오후 십육 국 시대 후조를 세운 갈족 출신의 성륵은 하북성 형태시를 근거지로 삼았던 인물이다. 성륵은 삼백삼십 년에 황제를 칭하게 되는데 그 북쪽에는 석가장 일대를 장악한 선비족 모용외가 있었다.
후조의 횡해장군 왕화가 수군을 이끌고 해도를 통해 연나라 안평을 습격하여 점령했다. 이곳은 요동군의 서안평이다.
후조의 성륵이 안평을 공격하는데 파견한 장수의 직책명이 횡해장군이다. 횡해장군이란 해를 건너서 정벌하는 장군이라는 뜻이다. 현재도 지명이 남아있는 하북성 형수시 안평현을 공격하는데 바다를 건넜다고 기록했다. 하북성 형태에서 안평으로 가는 길에는 바다가 없다. 즉, 여기에서 해는 바다가 아니라 해수라고 불렸던 호타하를 말하는 것이다. 후조의 장군 왕화는 호타하를 타고 내려와 안평현을 공격한 것이다. 주목할 점은 남송의 역사학자인 호삼성이 자치통감에 이 기록의 주석을 달았는데 안평이 곧 요동군의 서안평이라고 기록한 것이다. 안평현의 북쪽에는 사서의 기록에 등장하는 남소성이 남소촌이라는 지명으로 남아있다. 남소성은 육백육십칠 년 연개소문의 맏아들인 연남생이 목저성, 창암성 등의 성들과 함께 당나라에 항복할 때 넘긴 바로 그 성이다. 오후 십육 국 시대 전연의 창업 군주인 모용황은 요동에서 반란을 일으킨 자신의 아우인 모용인에 대한 토벌을 결정한다. 참고로 모용황은 고구려를 침공하여 수도인 환도성을 점령하고 고국원 태왕의 부친인 미천 태왕의 시신과 모친 등을 포로로 끌고 간 인물이다.
모용황이 장차 해를 건너 모용인을 토벌하려고 하자 신하들이 모두 해도는 위험하니 마땅히 육로로 가야 한다고 말렸다. 모용황이 말하기를 예전에는 해수가 얼지 않았으나 모용인이 반란을 일으킨 후 얼어붙은 적이 세 번이다. 옛날 후한의 광무제는 호타하가 얼어붙었기에 대업을 이루었으니 이는 하늘이 나에게 기회를 잡으라고 준 것인데 어찌 아니하겠는가. 내 계획은 결정되었으니 막으려는 자는 참하겠다.
모용황이 말한 해수는 분명 바다가 아니다. 선비족의 기마대가 건널 수 있는 얼어붙은 해수는 호타하라는 특정 강의 이름인 것이다. 당시 전연의 모용황은 하북성 석가장시 정정현 일대에 있었다. 모용황은 바다가 아니라 얼어붙은 호타하를 건너 모용인을 정벌한 것이다. 천팔백사십이 년에 편찬된 가경중수 일통지에는 연나라의 안평이 곧 고구려의 안평이고 박작성이 있던 곳이라고 기록되어 있다.
오지에 이르기를 오나라 손권이 사갱과 육순을 파견하여 고구려왕 궁을 선으로 임명하였다. 육순 등은 안평구에 도착하였는데 곧 안평현 해구이다. 진나라 함강 칠 년에 석호의 장군 왕화가 수군을 이끌고 해도를 따라서 연나라 안평을 습격하여 깨뜨렸는데 그 또한 이곳이다. 나중에 고구려로 편입되어 박작성이 되었다. 당서지리지에 이르기를 안동부 남쪽으로 칠백 리를 가면 압록강 북쪽에 있는 박작성에 도착한다고 하였다. 옛 안평현이다.
삼국시대 오나라 손권이 보낸 사신이 고구려로 입국하기 위해 도착한 곳이 안평구라는 사실은 안평이 고구려의 국경이라는 사실을 말하는 것이다. 안평구가 곧 안평현 해구라는 말은 안평이 당시 해수라고 불렸던 호타하를 건너야 다다를 수 있는 국경의 입구였다는 사실을 말한다. 박작성은 하북성 안평에 있었으며 고구려의 서부 국경을 수비하는 요충지였다. 하북성 호타하는 진화인들은 해수라고 불렀고 고구려인들은 압록수라고 불렀다. 비록 정사는 아니지만 남송 말기에서 원나라 초기에 만들어진 설인귀 정요사략을 보면 최소한 원나라 시기까지 호타하를 해수로 불렀음을 알 수 있다. 이 책에는 설인귀가 고구려 공주의 도움을 받아 고구려를 정벌했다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
공주가 말하기를 이 해수는 안지령을 휘돌아 안지성에 이르고 또 평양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설인귀가 고하기를 비록 해수가 있다고 하지만 배가 없으니 어찌 갈 수 있겠습니까?
이 기록을 통해 원나라 시기까지 당시의 지식인들은 해수를 바다가 아니라 하천이라고 인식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즉, 해수는 바다가 아닌 하북성을 흐르는 호타하였던 것이다. 호타하의 옛 지명이 해수라는 사실을 염두에 두고 사서의 기록을 다시 살펴보자.
갈석산은 한나라 낙랑군 수성현에 있다. 장성이 이 산에서 일어났다. 지금 그 증거로 장성이 동쪽으로 요수를 끊고 고구려로 들어간 흔적이 지금도 남아있다. 상서에서 갈석을 오른쪽으로 끼고 하로 들어간다는 문구를 살펴보면 우갈석은 황하가 해수 근처에 다다르는 곳으로 지금 북평군 남쪽 이십여 리에 있다. 그러므로 고구려에 있는 것은 좌갈석이다.
호타하가 해수였다는 사실이 입증되면 원래의 갈석산인 우갈석의 위치를 찾을 수 있다. 황하와 호타하가 만나는 지점에 있던 것이 우갈석이고 연, 진장성이 시작된 낙랑군 수성현에 있던 것이 좌갈석이라는 것이다. 이 좌갈석이 있던 곳에 고구려가 있었다.
갈석은 요서의 경계인 해수의 서쪽 물가에 있다. 조선은 낙랑군의 현이다.
기록상에 갈석산과 관련 있는 해는 바다가 아니라 지금의 하북성에 있는 하천인 호타하이다. 사서는 호타하를 해 또는 해수라고 기록했다. 호타하의 북쪽에 고구려가 있었고 고구려는 호타하를 압록수라고 불렀다.